않은데요. 정말 성숙한 인터뷰였습니다.
네, 오늘 경기 하이라이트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초반에 정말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너무나도 큰 역할을 했던 이글이었고요. 성유진 선수한테 혹시 US 오픈 홀인원이 좋았냐 이게 좋았냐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걸 깜빡했네요.
네.
다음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수지 선수 5타를 줄이면서 데일리 베스트 스코어를 기록을 했는데요. 김수지 선수도 오늘 중장거리 퍼팅감에서 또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5번 홀에서 잠깐 위기인 듯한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공이 페널티 지역까지 굴러가지 않고 스프링클러 안에 있어서 무벌 드롭을 했고요. 근데 또 생각지도 못한 짧은 chipping 미스가 있었습니다.
예.
이글로 두 타를 벌었던 점수를 5번 홀에서 더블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조 바로 앞에서 오늘 플레이를 했던 이예원 선수. 초반에는 타수를 많이 줄이지 못했는데 6번 홀에서 첫 버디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5번 홀에서 더블 보기 이후 바로 바운스 백 했는데요. 이 갤러리가 많은 롯데 플레저존 그 전홀부터 응원의 기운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쉽지 않은 버디 찬스 성공했고요.
예. 김수지 선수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오늘 정말 많이 현장을 또 찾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선두 자리를 계속 지켰던 성유진 선수. 쉽지 않은 이 베어스 랜드마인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여기서 또 타수를 줄여 나갔습니다.
네.
네, 오늘 이 데일리 베스트를 기록하는데 가장 큰 몫을 했던 14번 홀의 샷 이글인데요. 이 샷 이글로 단독 2위에 올라왔던 샷입니다. 마지막 날 이렇게 샷 이글을 하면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이예원 선수 경기 중반에 조금은 답답한 흐름이었는데 14번 홀에서 후반 첫 버디를 잡으면서 이제 또 단독 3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네, 마지막 홀 우승 펫을 버디로 마무리하지는 못했지만 2위와 4타 차이나 나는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으로 생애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예, 참 이번 시즌 KLPGA 투어 3주 연속 생애 첫 우승자가 탄생이 됐습니다. 김수지 선수 오늘 데일리 베스트 스코어를 기록하고 2위를 차지했고요. 이예원 선수는 성유진과는 5타차, 김수지와는 1타차 아쉽게 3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오늘 루키 고지우 선수도 4언더파, 그리고 지한솔 2타 줄였고요. 나란히 공동 4위, 윤이나 3언더파, 한진선 4언더파, 그리고 이다연은 한타를 잃었습니다. 나란히 공동 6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루키 권서연 선수는 오늘 한타를 줄였고요. 단독 9위, 탑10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박혜준, 정윤지, 서현정 선수가 공동 10위로 이번 대회에 마쳤고요. 정슬기, 김재희, 유서연. 김재희 선수와 정슬기 선수 오늘 3타 2타 줄였습니다. 임희정 선수의 순위 하락이 조금은 아쉬울 것 같고요. 조아연 4타 줄였고요. 손예빈도 4타 줄였습니다. 김리안 2타 줄였고요. 송가은과 박지영 선수도 오늘 타수를 좀 잃었습니다.
확실히 3, 4라운드에서의 핀 포지션이 굉장히 조금 까다롭다 보니까 몰아치기를 하는 선수는 나오지 않았고요. 대신에 많이 타수를 잃어버리는 선수가 많이 나왔는데요.
예. 언더파를 기록한 선수는 33명이었습니다.
네, 장하나 선수도 오늘 두 타를 잃으면서 공동 34위에 올라와 있고요.
예. 디펜딩 챔피언 장하나 선수 이번 대회는 조금 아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이 공동 40위권에는 대부분의 선수들이 좀 타수를 잃었던 오늘의 스코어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또 타이틀 스폰서 대회를 치렀던 이소영 선수도 오늘 타수를 좀 많이 잃었고요. 아마추어 신분으로는 유일하게 이번 대회 본선 진출에 성공한 박서진 선수 오늘 세 타를 잃고 공동 58위를 기록을 했습니다.